정말 이제 욥을 찾아왔을 때 세 친구가 이 본 모습은 너무 비참한 거죠.
음,
너무 비참했어요. 그래서 제가 욥기 2장 12절 13절을 공동번역으로 읽을 텐데요. 그의 몰골이 알아볼 수 없게 되었으므로 그들은 목을 놓아 울며 겉옷을 찢고 하늘에 먼지를 날려 머리에 뒤집어 썼다.
음,
그들은 이레 동안 7일입니다. 주야로 땅에 앉아 그를 바라다 볼 뿐 입을 열 수조차 없었다. 그러니까 친구들이 볼 때 욥의 모습이 기막힌 거예요, 그냥.
음,
그러니까 무슨 뭐 할 수 있는 말이 존재하지 않고 그냥 일주일 동안 쳐다보면서 그냥 같이 울고 재를 뿌리고 이게 전부였습니다. 이게 사실은 이 욥의 세 친구가 가장 잘한 부분입니다. 이게 뭐 대단한 위로죠. 고생한다고 뭐 돈을 주고 갈 수 있어요. 뭐 무슨 방법이 있어요. 재산 다 날린 것만이 아니라 사랑하는 자녀들 다 죽었죠. 몸에 악창이 나가지고 견딜 수 없는데 어떤 것도 위로가 안 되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매우 중요한 이들의 태도는 우리는 보통 예언자적 위치에서 말을 하려고 많이 애를 씁니다. 그렇죠? 근데 그게 아니고 그냥 성육신적인 자세로 내려가서 그 모습으로 함께 울어주고, 이게 진짜 친구의 모습이죠.
맞아요. 음,
자, 이게 가장 아름다운 새 친구의 모습이었습니다. 일주일 동안 그와 같은 행동을 취한 것이 최고의 행동이었고, 그런데 왜 별로 좋은 친구가 되지 못한 것입니까? 뭐가 문제였을까요?
음,
아니, 그러니까 뭐 내 잘못한 게 있지 않냐, 인과응보, 인과론에 비추어서 계속 이것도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진짜 잘못한 게 뭘까? 그들의 치명적 실수는 뭘까? 저는 분명히 욥의 세 친구가 좋은 친구들이에요. 아니, 일주일 동안 그와 같은 행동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잖아요, 별로. 그런데 또한 그들의 말을 들어보면 믿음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음,
그런데도 그들이 하지 않은 것이 있는데 그게 기도였어요.
그렇구나. 음,
그러니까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인간적인 방법으로 뭔가를 대답을 해줘야 돼. 특히 남자들은 해결사적 기질이 있어요. 부부와의 관계에도 뭔가를 해결해 주려고 그래. 들어주질 않고, 이게 치명적 문제거든요. 사실 가장 아름다운 것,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좋은 것은, 좋은 친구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음,
야고보서 5장 14절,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새 친구의 잘못은 기도를 놓친 것입니다.
음,
만약에 새 친구가 욥을 위해 기도했다면 욥기는 다르게 적혀지지 않았을까요? 아름다운 새 친구의 이야기로.
음,
자, 이제 다니엘의 세 친구를 좀 보겠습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의 아름다운 바로 이 지점에 있습니다. 어린 나이에 바벨론으로 끌려가가지고 그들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았어요. 바르게. 근데 어느 날 느부갓네살이 꿈을 꾼 거야. 꿈이 좀 흉흉해. 그래서 이제 술법사님을 잔뜩 불러가지고 야, 내가 이런 이런 꿈을 꿨는데 해석해봐라. 이렇게 하면 좋은데 꿈도 안 얘기하고 내가 무슨 꿈을 꿨는지 <laughs> 알아내고 그 꿈에 대해서 해석하라. 그러니까 아니 이거는 신들 외에는 모릅니다. 너희들 이거 알아내지 못하니까 니들 전부 뭐라고 쓰냐면 다니엘서 2장 5절 너희의 몸을 쪼갤 것이며 너희의 집을 거름더미로 만들 것이다. 여러분, 이 명령은 다니엘도 역시 지혜자로 분류되었기 때문에 다니엘에게도 똑같이 임했습니다. 드디어 모두가 다 죽게 된 상황이야. 쪼개져 거름더미가 될 상황이었습니다. 똑같이 다니엘과 세 친구에게도 명령이 내려왔습니다. 근데 그 상황을 알리러 온 근위대장 아리옥을 설득합니다. 다니엘이 좀 시간을 좀 달라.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이 문제에 대해서 내가 대답을 하겠다. 기르고 난 다음에 세 친구를 만납니다. 다니엘서 2장 17절 18절 이에 다니엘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그 친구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에게 그 일을 알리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은밀한 일에 대하여 불쌍히 여기사 다니엘과 친구들이 바벨론의 다른 지혜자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시기를 그들로 하여금 구하게 하니라. 기도를 요청한 거예요. 그리고 그 밤에 하나님이 환상을 통하여서 다니엘에게 모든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다니엘에게 새 친구는 뭐냐? 기도할 수 있는 사람. 아, 내가 이런 어려움을 당했는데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줄래? 라는 그 말을 들었을 때 기도할 수 있는 사람. 그러니까 이 욥의 세 친구와 다니엘의 세 친구의 치명적 차이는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인가 아닌가의 문제예요. 그러니까 진짜 좋은 친구는 뭐냐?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죠. 같이 말씀을 나누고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친구. 예, 목사가 교인들에게 가장 좋은 친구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늘 기도할 수 있는 스탠바이 상태를 유지하기 위하여서 늘 조심해야 돼요. 왜냐하면 기도 요청이 많은데 기도할 수 없어. 내가 지금 버벅거리고 있는데 지금 <laughs> 내가 한심하게 이를 데가 없는데 어떻게 기도를 해. 그러니까 저는 오늘 우리가 이 시대에 좋은 친구는 뭘까? 기도할 수 있는 친구, 또 기도를 부탁할 수 있는 친구가 있다면 그건 정말 좋은 친구가 아닌가. 나는 어떤 친구인가? 이거 좀 물어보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한 친구가 되도록 우리의 신앙의 깊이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신앙 따라 살다 보니까 세상 친구가 다 떠났다. 남의 얘기 같지가 않는데요.
음.
하정완 목사님, 이제라도 진정한 친구를 만들 수 있을지요. 그리고 예수님처럼 진짜 누구와도 좋은 친구가 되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지 친구가 되기에 참 서툰 저희에게 좀 조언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예수님은 누구와도 친구가 되려 하셨죠. 그래서 사실 세상이 막 이렇게 판단하고 함부로 대하는. 그래서 예수님이 어떤 별명을 들었느냐 하면 세리와 죄인의 친구다, 이렇게 말을 들었어요.
맞아.
근데 이제 교정해야 될 게 있어요. 우리가 지금 예수님 얘기를 듣다 보니까 예수님처럼 못해요. 우리 거의 불가능하거든요. 그게 곧 죄인의 친구가 된 것은 죄인이 된 게 아니에요. 우리 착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인의 친구가 돼야 되니까 죄인과 그들과 같이 뭐 못된 짓 하고 같이 뭐 즐기고 뭐 그게 아니거든요. 근데 이걸 착각하는 거예요. 친구가 되기 위해서 내가 그 친구의 잘못된 것을 쫓아가는 것이 친구가 되는 방법이 아닙니다. 사이다를 드셔야 돼요. <laughs> 오히려 예수님께서도 모든 사람의 친구이긴 하지만 죄를 범하는 사람들을 향하여서는 독사의 자식이다 이렇게 불렀어요. 그건 친구가 아니라는 얘기잖아요. 야, 너희들은 상종 못할 존재들이다 라는 말씀을 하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세상의 저 개념에서 볼 때는 악과 죄를 거부함으로 나쁜 친구라고 불리우는 것이 좋은 친구예요. 우리는 좋은 친구만 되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저기 뭐냐, 왜 교회 안 나와? 그랬더니 그 이제 내 남편 될 사람이 꼭 그렇게 하냐고, 같이 좀 술도 같이 먹고 같이 또 어디 뭐도 하고 뭐도 하고 꼭 주일날 꼭 교회를 가야 되냐 그러면서 계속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남자친구에게 결혼할 대상자니까 좋게 보이려고 또 나도 좋아하니까 목사님 조금만 이해해 주십시오 그러더라고요, 나한테. 그래서 내가 이해 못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저는 이 세상을 살다 보면 친구들이 다 떠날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내가 원래 크리스천 친구들과 놀던 사람이 아니라 전혀 그 소위 말하면 예수와 관계없는 사람들과 그렇게 살던 저 입장에서 보자면 당연한 일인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어요. 그게 아픔이죠, 사실은. 그러니까 죄와 악을 범하는 것을 동의하고 그것을 누리는 친구가 돼서는 안 돼요. 그런 방식으로 친구가 되지는 마시죠.